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진해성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진해성 씨가 최근 인기를 실감했던 일화를 전했습니다. 케이비에스 투티비 예능 프로그램 트롯 전국체전 탑 에잇 온라인 기자 간담회가 지난 십구일 진행이 되었는데요. 이에 진해성 씨가 참석해 인기를 실감하냐는 질문에 진해성 씨는 트롯 전국체전을 하면서 야, 이 프로그램의 힘이 대단하다라고 느낀 게 동네 슈퍼라든지 식당에 가면 사장님들이 알아보시고 노래 참 잘 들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걸 느끼니까 기분이 묘했다. 계산도 하려니까 안 받으려고 하셨다. 저는 그런 걸 안 좋아한다. 제 몫은 항상 내는 스타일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런 적이 있었다. 너무 당황했었다. 제가 꾀죄죄하게 있다가 연습을 하고 밥을 먹으러 갔는데 어? 진해성 씨 아니에요? 이러더라. 그래서 순간적으로 저라고 말하면 실망할까봐 삼 초 정적이 흘렀다. 그래서 그런 소리 많이 듣습니다 라고 했다. 말을 하는데 말투도 비슷한 것 같다 라고 했다. 그렇게 말씀하길래 그런 소리 많이 듣습니다 이러고 나왔다고 덧붙여 웃음을 안겼는데요. 진해성 씨는 다음번에 꼭 메이크업하고 가서 사장님에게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리려고 한다며 너무 놀랐다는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많이 당황스러웠겠죠, 진해성 씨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정말 화제가 되었죠. 진해성 씨가 드디어 트롯 전국체전 금메달을 목에 걸게 되었습니다. 우선 축하드립니다. 지난 이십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티비 트롯 전국체전에서는 대망의 결승전이 펼쳐졌는데요. 일 차 시기가 끝난 뒤 신승태 씨가 이천백삼십 점으로 일 위를 차지한 가운데 이어 재하씨, 진해성씨, 최양씨, 한강씨, 오유진 양, 상호 앤 상민 형제, 김용빈 씨 순이었습니다. 이 차 시기는 트로트 명곡 대결이었는데요. 여기서 진해성 씨는 나훈아님의 공이란 곡을 선택했습니다. 진해성 씨는 인생에 있어 안 보이던 게 보이기 시작한다라며 욕심 없이 여유있게 살고 싶다는 마음으로 선곡했다고 밝혔는데요. 설운도님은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가수다. 수식어가 필요 없을 정도의 무대였다며 십 년 고생한 보람이 있다. 노래가 점점 익어가면서 그 진가를 발휘하고 있다며 극찬했습니다. 이에 진해성 씨는 이 위에 오르게 되었는데요. 시청자 문자 투표 합산 결과 진해성 씨와 재하씨, 오유진 양이 메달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진해성 씨는 합계 점수 팔천육백사십삼 점으로 금메달을 목에 걸게 되었습니다. 이에 진해성 씨는 첫 매니저를 이모, 이모부가 해줬는데 그분들이 없었다면 이 자리에 오지 못했을 것이다 라며 회사 대표님과 부모님 등에게 눈물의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는 정말 포털 사이트에 난리가 났는데요. 진해성 씨는 자신에게 트롯 전국체전 출연을 추천한 조세호 씨에게도 특별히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이제 진해성 씨 정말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진해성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